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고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럽 사람들이 마스크를 안 쓰는 이유에 대해서 올린 적이 있는데요. 이 영상에 나온 제 이탈리아 친구 알레가 마스크는 쓰나마나 크게 효과가 없고 이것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다. 일본의 경우 이탈리아 여행 오는 관광객만 봐도 이탈리아 공기가 되게 좋은데 마스크를 쓸 정도로 마스크를 자주 이용하는 모습을 봤지만 일본에서는 지금 빠르게 전파되고 있는 게 마스크가 크게 의미가 없다는 내용의 이유라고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알레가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한테 지금 일본반응을 봐라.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해외여행 오는 것만 봐도 마스크를 굉장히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마스크가 큰 도움이 된다면은 지금 일본 반응이 달라야 되지 않겠냐라는 내용으로 저한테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 퍼센트라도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면은 쓰는 게 맞지 않겠냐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 영상에 하루 만에 댓글이 육백여 개가 달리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의견을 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많은 의견들의 핵심 댓글들을 가지고 제가 이탈리아 친구 알레한테 한 번 더 마스크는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했더니 이 친구가 보인 반응, 놀라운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백여 개 이상 달린 댓글들 중 베스트를 뽑자면은 뭐 정말 많은 분들이 정성껏 좋은 글을 적어주셨는데 어떤 분은 이제 마스크를 모델별로 나열해 주신 분도 계시고 써야 되는 이유, 안 썼더니 생긴 일 등 다양한 댓글들을 달아주셨는데요. 이런 댓글들의 내용을 함축해서 제가 이탈리아 친구 알레한테 한 이야기는, 야, 한국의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도 이러이러한 생각을 갖고 계시는데 솔직히 쓰는 게 안 쓰는 것보단 낫지 않겠냐? 그랬더니 얘가 사 분짜리 음성 메시지가 왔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게 빨라가지고 톡을 하는데 이탈리아는 이것보다는 이걸 많이 해요. 그래서 핸드폰 입에 딱 물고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내 생각엔 그런데 이래서 이래, 이런 식으로 쭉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사 분짜리가 왔다는 거예요. 딱 집중해서 들어보니까 내용이, 야 킴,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내 한국 친구들이 인스타그램에 맨날 외식하는 사진, 친구들 만나서 술 마시는 사진, 스토리 이런 것들 다양하게 올리는데 그럼 이때도 마스크 쓰고 마시냐? 밖에서 모르는 사람들과 밥 먹는 것도 똑같이 노출되는 건데 이때는 마스크를 빼고 돌아다닐 때는 마스크를 쓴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라는 답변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제 이탈리 친구 알레가 호텔업에서 일을 해가지고 한국 분들 친분이 굉장히 많아요. 관광 오시는 분들하고 굉장히 친해져가지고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에스엔에스에 이분들이 되게 이제 알레 또래니까 젊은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이분들이 맨날 인스타그램에 스토리나 이 피드에 맨날 뭐 외식하는 사진, 뭐 어디 가서 노는 사진, 춤추는 사진 이런 거를 올리니까, 그러니까 알레는 그러면 이때도 마스크를 쓰는 거냐? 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밥 먹을 때 마스크 쓰는 건 아니지 않냐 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덧붙여서 어디 막 춤추러 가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그런 것들이 열려 있다고 하는데 그럼 거기 가서도 진짜 마스크 쓰고 하냐 라는 이야기를 해줬는데 그러니까 핵심은 마스크가 필요 없는, 쓸모없다는 이야기의 핵심은 한국에서는 지금 마스크 다 빼고 식사하고 춤도 추고 다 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지 않냐라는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는 뭐 제가 한국에 있는 게 아니라 저도 이탈리아에 있다 보니까 실제로 한국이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알레 친구들이 인스타 같은 데 올리면서 이런저런 자신들의 일상을 공유한 걸 보고 앞뒤가 안 맞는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알레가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계속 음성 메시지 내용이에요. 그리고 과학적인 자료로 아직까지 마스크를 쓰면 몇 프로 정도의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고 검증된 게 없다라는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알레랑 저랑 과학고를 나왔는데 얘가 과학적인 걸 굉장히 따져요. 그래서 과학적인 자료가 없기 때문에 더더욱 마스크는 의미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해준 건데, 그러니까 알레 주장은 그거예요. 백 명이 한 광장에 있는데 한 명만 마스크를 쓰고 나머지는 마스크를 안 썼다고 가정을 해보자. 근데 그러면은 그 가운데 있는 한 명이 구십구 명으로부터 과연 몇 퍼센트나 리스크를 줄일 수 있냐라는 내용의 과학적인 검증이 없다는 거죠. 하, 제가 이 사 분짜리 음성 메시지를 듣고 너무 황당해가지고 지금 그런 퍼센티지를 따질 때냐, 상식적으로 공기가 줄어드니까 훨씬 좋은 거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전혀 상관없다고, 눈이나 옷이나 다 전파되기 때문에 마스크는 전혀 필요가 없다, 상관이 없다, 실제로 자기도 안 쓴대요 아직까지. 그리고 덧붙여서 가장 좋은 게 있다면은 집에 있는 거다라는 당연한 답변을 해줬는데, 그렇게 대화를 끝내고 저는 또 생각을 했죠. 왜냐면 제가 한국인의 긍지를 갖고 정말 이탈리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말빨만큼은 밀리지 말자라는 <laughs> 신념으로 정말 열심히 살아왔고 바디링귀지 하면서 했는데 제가 지식이 없어서 그런지 설득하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게다가 일본 반응에 관련된 이야기, 한국에서 자기 친구들이 실제로 생활하고 있는 이야기, 이런 거를 덧붙여서 하니까 제가 뭐 할 말이 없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다음에는 그러면은 그러면 마스크 왜 만들었어? 마스크 왜 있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의견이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제가 이 이야기는 알레를 설득할 수 있을 때까지 기회가 된다면은 쭉 해나갈 거니까 이 이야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이곳 이야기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